우리 가족의 현재와 미래를 위한 가정경제 늘 고민이시죠? 이 시간에 그 고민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지속가능한가정경제연구소 이재문 팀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 건가요?
몇 주 전에 투자에 대한 이야기 잠시 나눴었는데요.
네네, 그렇죠.
혹시 기억나는 부분이 좀 있으실까요?
아, 몇 주죠? <laughs> 일단 뭐, 그 투자할 때는 물가 상승을 고려한 투자를 하자, 뭐 이런 내용이 아니었나 언뜻 생각이 납니다만 맞습니까?
어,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 기억하고 계시네요.
아, 다행입니다. 네.
네, 적절하게 투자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면 혹시 지금 진행자분께서 갖고 계신 보험 중에서 열심히 잘 투자되고 있는 보험이 있는데 혹시 어떤 건지 알고 계실까요?
네. 아, 그런 게 있었어요? <laughs> 잘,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정답을 말씀드리면 국민연금입니다.
네. 음, 네네.
네, 나중에 이제 보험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기회가 많겠지만, 보험 중에서 투자 성과에 따라서 나중에 받는 금액이 달라지는 보험을 변액보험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네.
국민연금이 바로 그 변액보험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나라에서 굴리는 금액이 이미 오백육십조가 넘고요. 세계 삼 대 연기금이라고도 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평균 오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우수한 수익률을 내기도 했었고요.
네.
그런데 이제 국민연금을 국민분들께서 열심히 부림을 하고 계시지만 사실 기본적인 내용을 잘 모르고 계시거나 오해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국민연금 일 탄으로 국민연금 바로 알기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어, 많은 분들이 그냥 무조건적인 비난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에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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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하겠어. 이러면서 그냥 무조건 또 넣는 분도 계시고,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국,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참 아는 것 같으면서도 모르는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그 좀 비난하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국민연금은 고갈될 거다.
그렇죠. 네.
그래서 가입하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어떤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국민연금이 노후 준비를 위해 가장 먼저 가입해야 될 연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어, 네네.
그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보통 노후 준비하면 삼 층 연금제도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일 층이, 네, 일 층이 국민연금, 이 층이 퇴직연금, 삼 층이 개인연금입니다.
삼 층, 네네. 음? 아하. 그러니까 일 층이 국민연금이라는 말씀은 가장 기본이다 이런 뜻으로 해석해도 될까요?
어, 네, 맞습니다. 집을 지을 때도 일 층부터 순서대로 짓듯이 연금도 일 층부터 차례대로 쌓아나가야 되는데요.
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퇴직, 이 층이라고 한 퇴직연금도 차곡차곡 쌓이겠지만 자영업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또 퇴직연금이 현실적으로 준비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부터 잘 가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렇죠. 네.
특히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앞으로 기금이 고갈될 것이라던가 또 지금까지 낸 돈 대비해서 받는 금액이 현저히 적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보단 개인연금이 낫다는 말씀도 하시는데요.
네.
실제 현재 기준으로도 매월 십만 원 정도씩 한 십이 년 불입하시면 현재 물가 기준으로 평생 이십만 원 정도가 나오니까 개인연금보다도 훨씬 낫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그렇다면 국민연금을 반드시 들어야 하는 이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실까요?
일단 받는 금액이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네.
국민, 국민연금을 용돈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앞으로 소득이 줄어들고 또 오래 사시는 걸 감안한다면 고정적인 연금 수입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네.
특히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회보험이다 보니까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어서 서민분들이 적은 금액을 꾸준히 불입할 경우에 수령하는 금액이 어, 뛰어납니다. 즉 가성비가 이제 좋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고, 마지막으로 개인연금의 경우는 받을 때부터 사실 고정된 금액으로 나오는 구조인데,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에 따라 국민연금 상승률이 오르기 때문에 받는 금액도 조금씩 올라가서 노후 자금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아, 그렇군요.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일 층이기 때문에 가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뭐 저절로 가입이 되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거든요.
네.
어떻게 가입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예, 지금 말씀 주신 대로 그 사 대 보험이 가입되는 직장에 근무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텐데, 직장에 근무하시게 되면 국민연금은 매월 급여의 구 퍼센트를 떼서 내게 되는데요.
음, 네. 네네.
이 중에 절반인 사 점 오 퍼센트를 회사에서 부담하기 때문에 실제 본인이 내는 건 반만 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또 본인이 납입한 국민연금은 연말정산 시에 자동으로 소득공제까지 되니까 이러한 것들을 활용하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그 일을 하지 않는 주부라든지 일을 하지 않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의 경우도 임의로 가입하는 제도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것도 내야 할까요?
말씀하신 대로 임의 가입 제도라는 거를 설명해 주셨는데요. 사실 내느냐 마느냐 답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저는 최소 금액이라도 정해서 불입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네.
일단 국민연금에서 그 내는 기관과 금액을 연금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기 때문에 일단 부담되지 않는 수준에서 가장 작은 금액으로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예, 현재 또 임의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월 팔만 구천백 원부터 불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금액을 조금 늘린다 하더라도 현재는 부담 없는 금액으로 시작하시면 좋겠고요.
네. 네.
실제 이제 신문 기사를 보시더라도 고소득층이나 주부의 임의 가입이 많이 늘고 있다는 기사를 보게 되는데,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노후에 가장 안정적인 소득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인식이 있는 셈이죠.
네. 음, 그렇군요. 그럼 결국 그 두 부부가 함께 국민연금을 내는 게 좋다는 말씀이 아닐까 싶은데, 근데 주변을 딱 둘러보면 국민, 국민연금을 뭐 굳이 둘 다 낼 필요가 있는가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laughs> 맞습니다.
둘 다 꼭 내야 할까요?
어, 저희 부모님이 그 부분에 있어서 가장 후회를 하고 계신데요.
아, 네네.
이제 상담하다 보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농담으로 이제 한 명이 먼저 가면 무조건 손해다 이런 말씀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럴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음. 네.
이제 두 분이 함께 오래 사시면 무조건 이득이겠네요. 이렇게 거꾸로 질문을 드리는데, 기본적으로 국민연금은 국가의 공적연금이기 때문에 살아계시는 동안 평생 연금을 드리지만 돌아가시면 어찌 보면 안 받는 건 당연할 수 있겠고요.
오, 네네.
특히 이제 손해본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요새는 노후 파산, 장수 리스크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 세대다 보니까 실제 이제 고령화가 점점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현재 육십 세 여성분들이 기대 여명이 팔십팔 세라고 하는데요.
네.
이 얘기는 현재 육십 세이신 분이 앞으로도 한 이십팔 년은 더 살 확률이 있다라는 말씀인 거고, 이 얘기를 좀 다르게 이야기하면, 어, 절반은 돌아가시지만 다른 절반은 팔십팔 세 이상으로 오랫동안 사신다는 뜻이기 때문에 건, 예, 건강하게 오래 사실 확률을 감안한다면 두 분 다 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렇죠. 음. 그렇다면요, 실제로 두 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시면 돌아가신 분의 연금은 전혀 받을 수가 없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좀 따져봐야 되는데요.
네네.
유족연금이란 제도가 있습니다. 이제 한 분이 먼저 돌아가시게 되면 유가족들에게 기존에 받으시던 국민연금을 가입 기간에 따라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더 추가로 주는 제도인데, 어, 이 유족연금이 많을지 아니면 이제 한 분 살아계신 한 분이 받으시는 금액에 유족연금의 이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받는 게 맞을지를 계산해서 큰 금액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음, 네네. 음. 아.
이제 구체적인 계산은 좀 어려울 수도 있다 보니까 사실 공단 쪽에서 국민연금 공단에서 해주기 때문에 금액을 보신 다음에 선택하시면 되고요.
네네.
결론적으로 아무것도 못 받는 건 아닌 셈이죠.
아, 그렇군요. 예, 국민연금을 알면 알수록 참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질문을 드릴게요.
네.
국민연금은 언제까지 가입을 할 수가 있나요?
네, 기본적으로 만 육십 세 이전까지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아, 네네.
최소 십 년간은 불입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부모님 분, 부모님께서 마땅히 준비된 연금이 없다거나 노후에 소득이 끊어져서 어려움이 좀 예상되신다면 만 육십 세가 되지 않으셨을 때 이제 십 년을 좀 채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너무 늦지 않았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육십 세에 돼서 시작을 하시더라도 칠십 세부터 평생 오랫동안 받으신다면 사실은 남는 장사일 수 있습니다.
오, 그렇죠. 예.
네, 부모님께 용돈 십만 원씩 드리는 자녀분들이 있다면 부모님께 국민연금으로 불입을 해드려도 좋은 생각일 것 같고요.
음, 네네.
혹시나 아쉽게도 설령 불입 기간 중에 돌아가시거나 다른 여러 가지 생긴다 하더라도 반환 일시금이란 제도로 그동안 낸 보험료를 이자까지 쳐서 돌려주니까 손해가 갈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작은 금액이라도 부모님의 노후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말씀 좋은 것 같아요. 용돈 드린다 생각하고 불입하시면 나중에 정말 큰 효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오늘 국민연금 제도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아, 노후 준비의 기본이라는 말이 참 와닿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속가능한가정경제연구소 이재문 팀장이었습니다.